엔무와 함께하는 제작 비하인드 팟캐스트. 엔무는 못 말려.
디자인팀을 한번 넘어가 볼까 하는데, 포스터도 저희가 직접 만들었잖아요. 네, 포스터에는 어떤 디테일이 숨어 있나요?
또 제 포스터 책임자였어가지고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그 러프라고 하죠. 디자인 팀원 분들께 저희 포스터를 어떤 식으로 그리면 좋을까 아이디어를 하나씩 내라 해가지고 정말 감사하게도 여기 있는 권율님하고 그리고 유라님하고 민교님이 포스터를 주셨어요. 여기서 민교님의 러프가 방송에 계셨습니다. 사유는 아무래도 제일 직관적이어서 그런 것 같은데 정말 처음부터 러프를 너무 완성된 그림으로 만들어주셨고 그리고 심지어 제일 빨리 주셨어요. 정말 민교님 진짜 그 디자인 스터디도 엄청 잘 참여해주시고 정말 감동이었고 그리고 유라님하고 권율님이 주신 러프도 방금 감동이었어요. 권율님이 약간 추상적인 느낌의 포스터였고 유라님은 뭔가 마라의 죽음이라는 <laughs> 그림이 있거든요. 그런 걸 연상시켜서 굉장히 예술적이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팀 많은 걸 하다 보니까 배경을 P로 넘기면서 만들었어요. 근데 애니메이션처럼 타이틀이 중간에 나오면 되게 예쁘겠다. 제가 에반게리온의 미감을 좋아해가지고 에반게리온 보면은 그분들이 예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했다는 선택들이 후대에 되게 많은 레퍼런스로 쓰이는 예쁜 장면들을 많이 줬는데 타이포그래피 있잖아요. 예, 명조체로 깔끔하고 크게 그런 느낌으로 저희 복순의 육수보다 진하다 타이포그래피를 만들어서 인트로로 썼는데 분위기가 꽤 좋아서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연극을 준비하려면 이제 소품도 저희가 하나하나 다 준비해야 되잖아요. 만들 건 만들고, 배경으로 물론 PPT로 띄울 수 있지만 거기서 이제 사용할 수 없는 것들은 직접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소품 중에 가장 구하기 힘들었던 소품이 혹시 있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폴리스 라인이 필요했거든요. 왜냐면 사이키가 너무 독백하는 장면이 많아서 그걸 좀 동척으로 만들어주고 싶어서 대사를 치면서 폴리스 라인을 동시에 치는 행동을 해야 하는데 그때 필요한 폴리스 라인을 구하기 위해서 당근마켓도 좀 뒤져보고 번개장터나 아니면은 인터넷에도 검색을 좀 해보고 했는데 이게 저희 동아리의 예산에 비해서 조금 가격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비슷한 대체품을 찾자 하고 다이소에 가서 노란 색깔 곰돌이가 <laughs> 그려져 있는 테이프를 사왔거든요. 노란 색깔이어서 어울리긴 했는데 이게 화면으로 봤을 때나 아니면 관객들이 봤을 때 조금 너무 뜬금없진 않을까 걱정도 됐습니다. 근데 막상 사용을 하고 나서 보니까 화면에도 잘 받고 맨 앞에 있는 관객들만 이제 웃음 포인트로 조금씩 넘어 해서 오히려 더 좋은 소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연극할 때 영상을 찍었잖아요.
네.
거기 소리가 담긴 걸 보면 교수님 옆에 카메라를 설치해뒀거든요. 폴리스 라인을 칠 때 교수님들 웃음소리가 들려가 하나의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PPT 배경 넣을 때 일본의 그 특유 분위기가 나는 식당의 사진은 정말 많았는데 저희가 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또 라면 가게 느낌이 나는 그런 사진은 찾기가 조금 어려워서 한 며칠 정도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원용님이 술을 마시는 캐릭터였잖아요. 술 마신 것도 있고, 또 로맨스 팀의 이제 스피커 이런 것도 저희가 이제 학생회에서 그걸 협찬을 해줬거든요. 스피커도 물론 아람솔에서 빌려주고, 제가 확성기도 이제 학생회실에서 이제 필요한 걸 찾다가 혹시 이거 빌려도 되겠냐 했는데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이제 여러 주변 분들의 도움 덕분에 이런 소품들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맞아. 특히 메뉴판도 학생에서 가죠.
로맨스팀 오미쿠지도 학생회에서 예전에 소희님이 만드셨던 거 이제
네, 열심히 만들어놨던 힘을 재활용했어요.
학생회장.
학생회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팀별 질문은 이 정도로 끝내고 이제 공통 질문으로 마지막 질문인데요. 추리팀 제작 과정에서 아, 이거는 진짜 평생 기억날 것 같다 하는 순간들이 다들 있으셨을까요?
저는 리허설 전날에 연습할 때부터 계속 핀 조명 하느라고 맨 앞줄에 1열에 앉아서 공연 연습하는 거를 쭉 지켜봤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사족이지만 제가 코로나 학번이다 보니까 이런 과 동아리 활동을 본격적으로 한 게 사실 이번 학기가 처음이에요. 저는 이런 동아리 활동 자체가 너무 소중하고 또 재밌었고 졸업이기도 하고 그래서 진짜 평생 기억날 것 같아요.
이 정철병을 역할을 잘 해주시면서도 석배우님이 되게 심심하셨다고 하셨거든요.
아, 네. 사실 그랬어요. 은근 가깝지만 은근 먼 거리였어서 뭔가 큰 소리로 막, 야, 재밌다, 잘한다, 막 이런 말 하기도 조금 뻘쭘하고, 이제 연기팀 분들은 앞에서 계속 연습하시고, 그리고 다른 뭐 조명팀이나 다른 팀은 또 저쪽 뒤쪽에 계셔가지고, 저만 1열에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 심하긴 했습니다.
혹시 그러면은 연기해 볼 생각은 없으신가요? 석주님이 로맨스 중에서는 더빙을 하셨는데 진짜 웃웃을 진짜 감동이었어요. 번역기 보면은 정석 발음 불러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유심히 들으면서 하셨다고.
맞아요. 팝하고 돌려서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갑자기 생각난 질문인데 저희 지금 스태프분에서는 수민님이랑 권율님 그리고 소희님 빼고는 다들 그냥 아예 스태프만 하잖아요. 혹시 P팀, 로맨스팀 합쳐서 아, 이거는 좀 탐난다 하는 역할이 있을까요?
아, 네, 제가 봤을 때 석주님이 그 로맨스 여자 주인공 하면 또 이미지가 잘 어울려.
네? 그럼 제가 다이어트를 한 15kg를 빼야 되는데.
당장 내일부터 하세요.
신기한 게 저희가 1학년 분들이 안 친했어가지고 누군지도 모르는 상태로 그냥 저희끼리 이런 캐릭터가 필요할 것 같아 하면서 딱딱딱 만들었는데 때일로 대응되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정말 인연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혹시 유라님은 어떤 캐릭터가 탐나나요?
저는 나가미가 가장 <laughs> 탐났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수민 언니 연기를 보면서 제가 조명을 맡았었는데 정말 감명 깊게 봤거든요.
혹시 그 나가 마지막 대사 혹시 가능한가요?
근데 그 대사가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수민 언니가 정말 적절하게 연기를 잘 해주셔가지고 정말 그 감정이 극에 달할 수 있는 최고의 연기이지 않았나.
소민님의 이제 감정 연기 비하인드는 이제 연기팀에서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지연님은 혹시 탐나는 역할 있었을까요?
저는 추리팀은 아닌데 로맨스 팀의 소희 언니가 맡았던 사키 캐릭터가 저와 성격이 완전 반대되는 그런 캐릭터라 가지고 한번 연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다라는 그냥 상상만 해봤습니다.
맞아요. 진짜 사키도 1대1 대응되는.
소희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로맨스팀 이제 인터뷰도 한번 했었는데 그때 소희님이 본인 성격이랑 굉장히 잘 맞아서 놀랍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권율님은 로맨스 팀에서 맡고 싶은 역할 있나요?
선생님 역할 잘 어울려요.
그런데 권율님이 하신다면 저 자리 비켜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팝업 특훈 들어가야 되나요?
이미 배경 지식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뭐 있으신가요?
예? 어떤 배경 지식? 아, 뭐, 어느 정도는 알고 있고, 또 뭐, 배역으로 하는 정도까지는 될 것 같긴 합니다.
이 긍정적인 대답 상상도 못했. 뭐야, 그럼 제 다리를 꿰차고 혹시 대회 나가실 건가요? 저희 대회 나갈 수 있는 그런 삶에서 그런 기회가 얼마나 찾아오겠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대회는 저에게 좀 부담스러운 자리라서, 저는 수희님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까비네요.
그럼 정기공연에서라도.
이러다가 형사 역할을 맡게 될 거 아니에요?
전 형사로 만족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원래 질문으로 돌아가서 이제 권율님은 이제 제작 과정에서 이건 진짜 평생 기억날 것 같다 하는 순간이 있을까요?
아, 저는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연기를 맡게 된 것 자체가 좀 그런 부분이 있네요. 왜냐하면, 뭐, 설마 내가 하겠어 하고, 연기하면 하죠. 이렇게 대답을 하고 살았는데, 진짜 하게 돼가지고, 연기 막상 수업할 때도 연기팀이 아니니까 안 갔었고, 또 방중에 연습할 때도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 참여를 많이 못 해가지고, 막 대사도 비행기에서 외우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 연기를 한 것 자체가 좀 기억에 남을 것 같네요. 평생 없을 것 같아서 앞으로.
그 말은 내년에는 안 한다는 뜻인가요?
아예 아니요.
아니요.
네?
다닥기는 안 하면은 그건 진짜 길이 길이 남을.
다음 학기는 하고, 이제 내년에는 급한 사정이 생기지 않으면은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여기 영상에 이제 이 기록이.
그러면 여러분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내년에도 하고 싶다.
혹시 막 저희 그 졸업생도 해도 된다는 약정 넣읍시다.
네? 선배 졸업하셨어요.
맞아요. 아무도 모를걸? 휴학 중이라고 하면 아 그렇구나 할걸?
나 내년에 졸업식 가운 입고 완전 빵빠레 하면서 졸업식 할 그랬지.
그래도 1학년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오늘 굉장히 출입팀 관련해서 유익한 정보들 많이 얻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혹시 다들 소감 한마디씩 있을까요?
저는 이제 이게 영상이 올라가면은 시즌 1이라고 해야 할까요? 국수는 육수보다 진하다. 예, 연극에 대한 거는 완전히 끝이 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할 때는 휴학 상태여가지고 열심히 참여를 못했는데 이제 복학생의 신분이 되었으니 한 몸 바쳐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기대감과 약간의 두려움과 엄청난 걱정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든든해요.
유나님 혹시 오늘 어땠을까요?
오늘 오랜만에 다시 이 옛날 대본을 봤는데요. 다음에 보면 되게 엄청 행복한 추억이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오늘 되게 재밌었습니다.
유라님 진짜, 유라님도 먼 곳에 사시는데 갔다 갔다 하면서 최대한 막 더 자기 도울 거 없냐 할 거 없냐 막 먼저 막 물어주시면서 제가 혼자 뭐 작업하고 유라님이 제일 유유를 연타하면서 엄청 걱정이 막 방학 중에 저희 공연할 때도 바리바리 싸들고 가서 함께 조명 그런 거 다 도와주고 함께하고 그게 굉장히 감동이었어요.
마지막 석주님 소감 한번 들어보고 끝낼까요?
저는 이 팟캐스트에 대한 소감을 말하고 싶은데요. 이게 시간상으로는 스태프팀 영상이 먼저 올라가겠지만 그 촬영은 배우팀을 조금 더 먼저 하다 보니까 제가 진행을 처음 했었는데 확실히 오늘 스태프분 지금 집에서 같이 과자 먹으면서 하니까 훨씬 분위기도 편하고 재밌었습니다.
다음 오늘 또 유익한 팟캐스트 진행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면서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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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